자, 이번 영상에서는 오랜만에 스펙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쿠폰톡방이 있습니다. 쿠폰톡방 카톡 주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번호 보내드리기도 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번에 시즌3 진행 일정이 8월 10일부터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후원 등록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후원등록 링크 들어가신 다음에 후원등록 한 번씩만 해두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존버 스펙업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날짜가 8월 6일인데 이제 한 3주 동안 모은 것 같고요. 자, 일단 가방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확률 정보를 보시면 0.8%. 아, 제발 나왔으면 좋겠는데 가봅시다. 자, 전설이, 아, 그럼 그렇지. 사실 영웅이라도 나오면 좋은데 안 나왔고요. 자, 스킬룸 프리미엄 상자, 이것도 전설 확률 0.8%. 영웅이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역시나 안 나왔습니다. 자, 무기재료 상자 하나짜리, 아, 정밀 설계도 제일 구린 거 나왔고요. 확률 정보 보시면 1%. 이거는 뭐 영웅 어차피 안 나올 거고요. 자, 보시면 안 나왔죠. 자, 여름맞이 럭키박스 지난번에 받은 겁니다. 자, 소환권 50장짜리 나오면 대박인데, 아, 밑에 있는 거 나올 것 같은데 제발! 아, 8장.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픽업 뽑기권이라서. 자, 그리고 축복의 돌 행운상자 영웅 3%. 자, 영웅 하나만. 아, 역시나 안 나왔습니다. 아, 스킬룬 행운상자 보시면 3% 바로 사용해주고요. 자, 보석 행운상자. 그런데 사실 보석 수급이 옛날보다는 많이 쉬워졌어요. 그래서 뭐 희귀 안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희귀 하나 나와줬고, 뭐 다른 거 깔 거는 일단 없는 것 같아요. 자, 합성 들어갑시다. 일단 스킬 룸파편부터 합성할 건데 13번 할 수가 있죠. 근데 영웅 하나도 안 나올 거예요, 아마도. 자, 보시면 영웅 하나도 안 나왔죠. 자, 3번 한 번 더 해주고, 사실 여기 재물 받치고 여기 전선 합성에서 좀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도 한 30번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영웅 당연히 안 나왔고 10번 더. 네, 또 안 나왔고요. 자, 10번 더. 아, 역시나 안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3번 아마 안 나올 거예요. 그래, 여기서 나오지 말고 전설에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웅 합성이고요. 일단 5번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도 영웅 2개 나왔어요. 확률대로 나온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오, 나쁘지 않아요. 자, 축복의 돌 합성. 지금 축복 영웅이 많이 없는데, 와, 10번이나 할 수가 있네. 자, 일단 가봅시다. 오호, 일단은 요거 필요 없고요. 요것도 뭐 솔직히 필요 없고, 분쇄, 아, 이거 뭐 합성하면 되니까 이것도 뭐 솔직히 필요 없는 거고, 약점 간파, 아, 이것도 사실 좀 애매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3번 더.
일단 하나. 이것도 이미 있어가지고, 아, 좀 애매하네요. 한 번 더 할 수 있나? 한 번 더. 자, 재물! 오케이, 재물 바쳤고, 사실 이제 여기가 중요하거든요. 제가 전설룬이 한 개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설룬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한 번밖에 못하네. 제발! 가자! 오케이! 야, 블랙홀? 아, 근데 하필 블랙홀이네. 아, 제가 쓴 건 아니네요. 저는 이제 노란 게이트에서 블랙홀을 좀 자주 사용해줘요. 근데 해방이 나왔습니다. 뭐 어쨌든 전설룬 하나 나와줬는데, 사실 저는 갑옷 부수기 여기를 좀 원했거든요. 특히 풍속성 이거를 좀 자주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아쉽게 지배자의 손길이 나왔고요. 자, 여기도 중요합니다. 축복의 돌 전설합성. 여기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 두 번이면은 사실 확률상 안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가자! 하나만 하나만! 오케이! 아, 피해 굴레? 감소된 체력 비율의 30%만큼 공격 피해량 증가하지만 받는 피해량 10%만큼 증가. 아, 이거 좀 애매합니다. 한 번 더, 아, 안 되고요. 아, 전설이 일단 나와주긴 했거든요. 하나씩 나와줬는데 약간 좀 애매한 것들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좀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보석 합성인데 여기가 사실 골드가 진짜 많이 들어요. 하지만 아까 보았다시피 1000만 골드 이상을 모아놨죠. 그래서 뭐 골드는 넉넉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보석 합성에서 진짜 골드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노란 게이트 꾸준히 돌았으니까 골드는 많이 있습니다. 자, 일단 2단계 합성은 그냥 빠르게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자, 2단계 끝났고 이제 3단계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골드 <laughs> 엄청나게 많이 소모가 됩니다. 갑시다. 자, 일단 3개 나쁘지 않고 딱 확률대로 됐어요. 자, 10번 더. 자, 그래도 평균 3개 이상은 나와줘야 돼요. 방금 4개 나쁘지 않았고요. 오, 많이 나왔다. 잘 나오는데? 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4개. 그래도 지금까지 보았을 때, 다 확률 이상으로는 나온 것 같아요. 자, 4단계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일단 보석을 보시면은 3단계는 웬만해서 거의 다 맞췄어요. 그래서 이제 4단계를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잘 나와줘야 합니다. 제발 회복량 이런 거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일단 확률 보시면 25%. 그래도 최소 2개 이상은 나와줘야 돼요. 가자!
오, 4개! 좋아요. <laughs> 근데 회복량. 잠깐만요. 이것도, 아니, 생명력인가, 이거? 자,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아, 하나. 아, 여기서 아깝게 나왔고. 자, 하나만. 아, 까비. 한 번 더. 여기서 나와줘야 돼요. 아, 아깝습니다. 자, 일단 보성합성은 전부 다 했고, 한번 봅시다. 자, 먼저 빨간색. 오, 공격력 퍼센트 나왔습니다. 아, 준호 회복량 이거는 이미 쓰레기긴 하지만 그래도 공격력 퍼센트 좋아요. 자, 요거 하나 껴주고, 성진우 전투는 많이 올라갔죠. 자, 다음에 아, 파란색인데 받는 회복량 쓰레기입니다. 자, 다음으로 노란색. 오, 정밀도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정밀도 970 이렇게 올려주도록 하고요. 전투력은 좀 내려가요. 치명타 피해가 전투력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정밀도는 전투력이 좀 내려가긴 합니다. 자, 그리고 1단계짜리 보석 끼고 있는데 이동 속도를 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차라리 요거 껴주도록 할게요. 전투력 많이 올라가네? 자, 그리고 초록색. 아, 초록색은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보석 합성이 뭐 솔직히 성공적이라고 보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좀 애매한 것들이 중간중간에 나왔기 때문에 성공적은 아닌 것 같고요. 자, 다음에 무기고, 요번에 새롭게 무기고가 나왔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모래시계를 사용하는 것보다 마정석을 사용하는 게 훨씬 이득이기 때문에 일단 모래시계를 좀 사용하고 마정석 사용해 주도록 할게요. 자, 요도 지난번에 5도를 만들었죠. 여기는 노란 시계 필요하기 때문에 노란 시계 사용해 주겠습니다. 자, 전투력 많이 올라가줘요. 자, 6단계 만들어주고 7단계까지 할 수가 있네요. 자, 그래서 강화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기고 레벨 max 만들었고, 자, 다음에 두 번째 여기도 이제 노란색을 사용하는데 노란색 사용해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5단계 만들었고요. 자, 세 번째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노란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2강이라서 파란색이 필요합니다. 자, 일단 1강 올려주고 이제 노란색 필요하고, 여기는 지금 1강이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두 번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노란색 필요하고, 여기도 이렇게 두 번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laughs> 아, 큰일 났다. 파란 시계를 사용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여기 이렇게 사용해야 돼가지고 이거 뭐 어떻게 못 바꾸나? 잠깐 제작에서 아, 상위 모래시계를 만들 수가 없네요. 아, 잠깐만, 그럼 모래시계로 해방을 해야 돼? 그건 좀 오반데? 아니, 이제 무기고를 마정석으로 해야 되거든요? 근데 모래시계가 이렇게 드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혹시나 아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댓글로 달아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배틀 클래스 보시면은 52만 달성을 했습니다. 자, 클래스 상승해주고, 자, 그리고 여기서 헌터 업그레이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메인인 피셔 이거 등급 업그레이드를 못했거든요. 요거 좀 최대로 업그레이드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면은
어때? 나 달라졌어?
전투력이 얼마나 올라가려나? 6000이나 올라갔죠. 자, 그리고 제가 솔직히 지금 메인 헌터는 이렇게 3개만 사용해주고 있어요. 뭐 병구도 업그레이드 해주면 좋겠지만 차라리 조금 아꼈다가 고건이 나왔을 때 고건이한테 좀 제대로 스펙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림자 군단, 여기는 지금까지 잘 안 건드렸거든요. 일단 좀 해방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금니 아직도 해방을 안 했어요. 사실 이제 레벨 풀리기 전까지 스토리를 잘 안 밀었거든요. 왜냐면 스토리 밀면은 경험치를 얻잖아요. 그래서 잘 안 밀고 있었는데 이번에 스토리 3별작도 하고 좀 스토리 좀 많이 밀어줬습니다. 그래서 노멀 메인 같은 경우는 지금 히든을 밀어줘야 되고요. 하드 같은 경우는 이제 18챕터 해줘야 되고 3별작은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리버스를 보시면은 리버스는 현재 진행 중이에요. 10일까지는 전부 다 3별작으로 밀었고 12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도전과제도 잘 안 밀었는데 이번에 도전과제 밀면서 소환권이랑 마정석도 많이 수급해줬어요. 확실히 3별작하고 새로운 챕터 미니까 마정석이 많이 모이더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마정석이 많이 모였습니다. 어쨌든 그림자 군단 지금 좀 해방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먼저 어금니 그림자 추출해주고요.
일어나라.
오케이, 좋습니다. 자, 군단 레벨업도 한 3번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오, 4번까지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군단 레벨업 4번 해줬고, 자, 이그리트 요거 좀 올릴 수 있나? 오, 많이 올릴 수가 있네. 자, 이그리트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이그리트 업그레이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변했나? 자, 어쨌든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줬고요. 자, 이제 노란색 가려면은 굉장히 많이 필요하죠. 노란색은 좀 힘들 것 같고요. 자, 하나 더 캐르 해방해줍시다.
일어나라.
자, 이렇게 만들어줬고, 저는 일단 좀 원작 위주로 키워주고 싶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원작인 어금니를 조금 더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코어 공격 때문에 얘 진급하면 많이 좋긴 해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진급해주도록 할게요. 또 할 수 있나? 아, 근데 아직 모자르네요. 요거는 또 나중에 진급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배틀 미션 하다가 이런 식으로 모집 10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혼자서 커스텀 뽑기로 모집 10회를 했는데 천장으로 나오진 않고 그냥 중간에 은빛 갈개 백윤호 얘가 나와줬습니다. 뭐 쓸모없긴 하지만 그래도 명함을 얻어줬죠. 그래서 얘를 좀 레벨업을 해주도록 할게요. 82까지 레벨업을 하면 100만 골드가 됩니다. 근데 지금 골드가 좀 많아가지고 전부 다 레벨업 해도 될 것 같긴 한데요. 그냥 전부 다 레벨업 해줍시다. 왜냐면 활동 지원금 또 많이 받아주면 좋으니까 그리고 골드도 지금 많이 넘치니까 이렇게 82레벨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골드 부족하신 분들 진짜 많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노란 게이트만 꾸준히 돌면은 이렇게 골드 수급 많이 할 수가 있는데, 심지어 골드로 올리기 힘든 이 레벨업도 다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골드 부족하시다고 하시는 분들은 아마 노란 게이트 잘 안 돌고 그냥 이렇게 주구장창 레벨업만 해가지고 그래서 부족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노란 게이트 꾸준히 돌아서 이렇게 골드가 좀 남아도는 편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일단 82레벨 만들었는데 두 명은 이렇게 좀 남길게요. 왜냐면은 이제 미션 진행할 때 헌터 레벨업 같은 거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두 캐릭은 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레벨업도 하니까 이렇게 2년작 해가지고 소환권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빛 가기 80레벨 보상 많이 주네. 자, 보시면 이렇게 보상 많이 주죠. 자, 그리고 방금 정밀도 보석 얻었으니까 보석은 무조건 정밀도로 갈아 끼워주는 게 좋거든요. 3단계 치명타 피해가 있지만 정밀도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근데 전투력은 좀 더 내려가 줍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존버 스펙업을 했는데요. 아까 골드가 약 1200만 골드 정도가 있었거든요. 근데 800만 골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골드 많이 사용하고 뭐 아이템 많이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스펙업을 했고요. 지금 아티팩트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20강을 만들어줬어요. 뭐 성진우뿐만 아니라 주 헌터들 보시면은 서지우 20강, 알리시아 20강, 투구는 너무 구려가지고 그냥 15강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축복만 옵션이 잘 나와가지고 축복 20강 이렇게 찍었습니다.
오늘도 성실하게 힘내보자고.
뭐 항상 보면은 진짜 축복만 옵션이 좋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20강 찍어주었고요. 아티팩트는 이제 좋은 옵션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20강을 해주고 있어요. 더군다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티팩트 칩을 알뜰 살 때 잘 사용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티팩트 칩이 많이 모여있죠. 1짜리는 3500개가 있고요. 2짜리는 2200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티팩트 강화칩도 사실상 정말 잘 사용만 한다면은 이렇게 많이 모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혼렙 무과금으로도 정말 쉽게 쉽게 키울 수 있는 게임이고요. 어쨌든 다음에도 이런 식으로 또 모은 다음에 존버 스펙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더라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쿠폰톡방 카톡 없으신 분들 계신다면요, 쿠폰톡방 카톡 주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8월 12일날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쌩무과금 육성 중인데 쌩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